자, 오늘은 잔치국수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리랑에 그거 맛있는데 단무지 무친 거. 그지?
맛있네.
계란 넣으니까 훨씬 맛있는 것 같아, 그죠? 나 머리가 크긴 한가 봐. 왜? 모자가 작아. 웃었어 지금? 언니 나 지금 나 머리 크다고? 이거 뭐 머리 사, 삼촌이 어저께 한번 써보래. 썼더니 제일 큰 거를 쓰더니 들어가. 근데 그 다음 작은 거 썼더 아, 여기서 걸치는 거야. 삼촌이 막 웃겨 죽은 거야. 나 내가 좀 크다고. <laughs>
난 아예 안 들어가.
그렇다며.
응.
어떻게 할 거야? 삼촌하고 나하고 쓰지 말자. 머리 크니까.
그 자녀들한테 개봉 이렇게 좀 벌, 벌려갖고 쓰라고.
언니 오늘 쓸 거야? 써야지.
아, 보면 안 싸워.
근데 금분 언니 조그마잖아. 귀엽더라. 귀여워 언니는.
아, 머리띠 하면 얼마나 좋아. 다 같이.
그치, 머리가 더 이쁘지.
그러니까 머리띠, 머리띠 그냥 생각을 못했어.
응.
모자 잘 어울린다고 그것만 생각했어.
아, 웃겨.
환율이 좀 내린 것 같다. 천사백칠십오 원이었는데.
진짜 뜨거운 거 잘 먹어.
응?
뜨거운 거 잘 먹는다.
응.
난 여기다 못 먹어. 또 허, 헛구역질 나.
영국 나보다 더 못 먹어.
영어? 영어 전주 간 거지?
어,
음. 몸보신하러 갔겠지.
다행이지 뭐야. 좀 싱겁다 언니야.
음.
괜찮은데, 나?
이렇게 해 먹어서 조용조용 먹고 영양도 좋고 이런 사람이 있는데, 음.
조용하죠 진짜.
오빠, 일 차하고 이 차하고는 틀려.
이 차 시대.
아니, 그러니까 분위기 자체가 우리는 아주 그냥 시끌벅적.
응. 이 차 저기 뭐 드셨어요, 사장님? 했더니 팥죽 먹고 왔대.
맞죠?
<laughs>
그건 일 차가 아니지.
그, 식사만 하고 오신 거지.
동지, 동, 동지가 엊그저께 지났지
그래.
응.
않았어?
지났는데 어떤 분이 그 옆에 사장님이 팥죽이 너무 먹고 싶었대.
뭐, 본주까지 드시고 오신 거야, 그럼?
어, 본죽에서. 어, 어 맞아요. 본죽에서 팥죽 먹고 오셨대요.
<laughs> 여기는 팥죽 파는 데가 없는데, 가까운 데가 종편물밖, 종편물밖에 없는데.
맞아, 동네 집이 없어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이거 다 먹었어요?